Ovo je dan što ga učini gospodin, kličimo i radujmo se njemu. Aleluja, aleluja, aleluja. Gospodin svama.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Ivanu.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Isus se ponovno očitova učenicima na Tiberijatskom moru. Očitova se ovako. Bijaku zajedno Šimun Petar, Toma zvani Blizanac, Natanael iz Kane Galilejske, zatim Zebedevi i još druga dva njegova učenika. Kaže im Šimun Petar, idem ribariti. Rekoše, idemo i mi s sobom. Izađoše i uđoše u lađu, ali te noći ne uloviše ništa. Kad je već svanulo, stade Isus na kraju, ali učenici nisu znali da je to Isus. Kaže im Isus, dječice, imate li što za prismok? Odgovoriše mu, nemamo. A on im reče, bacite mrežu na desnu stranu lađe i naći ćete. Batiše oni i više ne mogoše izvući od noštva riba. Tada onaj učenik kojega Isus ljubio, kaže Petru, gospodin je. Kad je Šimun Petar čuo da je to gospodin, pripaše si gornju haljinu, jer bijaše gol, te se baci u more ostali učenici dođu se s lađicom vukući mrežu s ribom jer ne bijahu daleko od kraja samo koji dvjesto lakata. kad iziđu na kraj ugledaju pripravljenu žeravicu i na njoj pripravljenu ribu i kruh kaže im isus donesite riba što ih sada uloviste na to se šimun petar popne izvuče na kraj mrežu punu velikih riba sto pedeset tri premda ih je bilo toliko mreža se ne raskinu kaže im isus hajte doručkujte i nitko se od učenika ne usudi upitati ga tko si ti znali su da je gospodin isus pristupi uze kruh i dade im a tako i ribu. To se već treći put očitova Isus učenicima, pošto uskrsnu od mrtvih. Riječ gospodinja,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사랑하는 교우자매 여러분 며칠 전 우리는 가장 위대한 파스카 대축일을 지냈고 지금은 팔부 축제 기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은 부활하시고 영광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탕으로 하고 있고 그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러한 신앙을 고백하고 증언하고 증거하는 사람에게 예수님께서는 그들도 또한 부활할 것이며, 영원히 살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뒤에 당신 제자들을 만나셨고, 그들의 일상 속에 들어오셨습니다. 그들을 신앙 속에서 더욱 강하게 해주고자 하시는데, 이 자리에 모인 우리들과 같습니다. 저녁 무렵에서부터 이른 아침까지 주님께서는 우리들과 함께 하십니다. 실패 감속에 살고 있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고통스럽습니다. 혹은 자신의 힘을 다 소진했다고 생각하는 것만큼 불행한 일은 없습니다. 어쩌면 제자들이 그날 아침 이런 기분이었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혼란에 빠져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바로 그일 때문이었습니다 쇼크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셨다는 쇼크 사형선고를 받으시고 십자가에 매달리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희망했던 것은 다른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왕국을 새롭게 혁명으로 쇄신시킬 것이라 생각했고 그들은 그 왕국에서 주요 인물들이 되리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돌아가셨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그 전과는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셨습니다. 그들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돌아가시기 전에 그들과 예수님은 날마다 계셨지만 부활하신 이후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고. 무서워했습니다. 연약했기 때문에, 우왕좌왕했기 때문에 그들은 예루살렘을 버리고 갈릴리아로 떠나갑니다. 무엇을 해야 좋을지 몰랐습니다. 베드로는 그러한 침묵을 견뎌하지 못했습니다. 큰그 침묵을 견디지 못하고 큰 목소리로 나는 고기를 잡으러 갈 테야 라고 합니다. 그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다른 이들도 따라갑니다. 과연 그들이 예수님 죽음 이후에 무슨 일을 할수 있었을까요? 그들은 호수에서 물고기를 잡기 시작합니다. 자신들이 3년 전에 내버려 두었던 그 직업, 그 일로 되돌아갑니다. 계속 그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3년 동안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투자했을까? 인간적으로 보기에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허송세월을 한것 같았습니다. 이제. 진짜 구체적인 일, 자신들의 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제자 스승을 잃은 그 제자들을 사람들은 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가족들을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무항장하는 그들의 모습. 그들도 자신의 배와 그물과 함께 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실망시키지 않으시고 그들 앞에서 발현하셨고 그들을 찾아오시고. 그들이 위해서 음식을 준비하시고 빵을 쪼개시고 물고기를 부어주십니다 이런 방법으로 그들의 마음의 눈을 열어주시면서 이런 예수님의 제스처를 통해서 그분을 인식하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다시 한번 기뻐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놀라움과 경탄의 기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당신 양들을 돌보라 하십니다. 이것은 성령 강림까지 지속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내려오셨을 때 성령과 함께 그들은 더 이상 자신들의 옛 삶으로 돌아가지 않으려 합니다. 우리를 위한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보셨고 우리들을 당신을 따라오라 초대하셨습니다. 정말 하느님 덕분에 우리들은 그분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지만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그 제자들처럼 우왕좌왕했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부르심이 우리 안에 있었습니다. 그 부드러운 말씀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누구를 믿고 있었는지 분명히 잘 알고 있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삶 속에 들어갔을 때 삶의 모든 역경 속에서 곧 실망, 도전 속에서 우리는 자꾸 넘어집니다. 그래서 하느님이 우리를 저버리신 것 같고, 하느님이 수어 버리신 것 같은 생활이 이어집니다. 나이가 많은 사람들로부터, 경험이 많은 사람들로부터, 신앙에 대한 그 기쁨을 이제 더 이상 찾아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그 동료들처럼 우리도 행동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일어났었을 때 그들은 순간적으로는 기뻐했지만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모습과 같습니다. 젊은 시절에 어떤 특별한 시절의 멋짐, 놀라움, 감탄이 있었었지라고 과거를 기억하는 듯합니다. 그러나 꿈에서 깬 것처럼 평범한 사람으로 돌아가서 옛날의 습관적인 그 일로 돌아갑니다. 오늘 저녁 우리 한번 기억해 봅시다. 우리가 이 사순식에 무엇을 했을까요? 이 사순식에 있었던 모든 것, 그것이 지금 어떤 영향을 우리에게 주고 있나요? 우리가 사순식에 내내 드렸던 기도와 우리가 했었던 모든 선행, 모든 선한 소명들은 지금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우리들의 삶. 속에서 우리가 매었었던그 모든 질서들이 우리들에게 영향을 주고 우리들의 삶을 바꾸고 있는 것일까요? 바스코아 부활 주일이 끝난 뒤에 우리는 혹시 옛날의 습관 스타일로 돌아간 것은 아닌지요? 예수님과 그분의 메시지를 이해하지 못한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은 호숫가에 계십니다. 우리들의 인생의 곁에 계십니다. 오늘 이 복음의 메시지는 그 복음 전체가 우리에게 예수님이 이곳에 계신다. 오늘 저녁 우리와 함께 머무신다입니다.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신다입니다. 제자들을 혼자 버려두시지 않은 것처럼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복음에서 유일하게 오늘 복음은 사랑스러운 말씀을 건네십니다. 따뜻한 말씀을 건네시면서 바른 사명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연민과 섬세함으로 말입니다. 그래서 하느님이 안 계시는 일이라면 어떤 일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늘 하느님과 함께하는 일을 할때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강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고된 노동을 할지라도 우리가 하느님과 함께할 때, 온밤 내내, 하루 일과 내내, 우리는 자주 지치고 힘든, 힘든 줄을 모릅니다. 그러나 하느님이 안 계시는 일을 할 때, 하느님의 강복이 없는 일을 할 때, 우리는 한밤 내내 왼종일 지치고 힘들고 더욱 고되게 생각합니다. 아무런 기쁨도 느끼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시키는 그곳에 그물을 던져야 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바로 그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들의 삶도 성공이라는 요소가 함께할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들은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혼자 두지 않으시고 그들을 새벽녘에 방문해 주셨습니다. 아직 해가 뜨기 전이었습니다. 어스름한 새벽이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볼수 있는 시간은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런 시간에 예수님께서 방문해 주셨습니다. 어쩌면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런 시간에 우리를 방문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도 그분을 즉각 알아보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께서 빵을 쪼갤 때 거룩한 미사 중에 빵이 쪼개질 때마다 우리는 그분을 알아봅니다. 그렇게 당신의 성체의 식탁에서 우리는 그분을 알아봅니다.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의 삶으로 당신의 구원을 선포하라고 하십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면서 기뻐한 것처럼 우리도 하늘님의 기쁨, 하느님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혼자서는 할수 없습니다. 그분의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느님의 사랑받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 하느님의 말씀 소중한 말씀으로 우리는 그물을 던질 줄 알아야 합니다 꼭 대신 동정마리아께 전구를 청합시다 우리들을 도우사 주님을 알아보고 우리들의 인생의 사건들 속에서 주님을 알아볼 수 있도록 해달라 청합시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이 되도록 합시다 주님께서 예수님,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던 그 제자처럼 매 순간마다 예수님을 알아 봅시다 기쁨과 고통 속에서도 말입니다 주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도 그분과 함께 늘 머물 수 있도록 합시다 우리들의 주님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연계된 삶을 살아가도록 합시다 아멘 Amen.